주님은 나의 최고봉 이백십삼 일 온전히 주님의 것이 될 때까지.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크게 보면 우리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누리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누구나 후미진 구석들을 가지고 삽니다. 그것은 죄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를 방심하게 하는 육에 속한 생활의 잔재들에 관한 문제입니다. 방심은 성령에 대한 모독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든지 어떤 일에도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표현하는 외적 활동도 제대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세세한 부분까지 다 훑어보십니다. 하나님은 거듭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의 어두운 구석을 지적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르침을 터득할 때까지 지치지 않고 문제의 그 구석으로 우리를 계속 끌고 가십니다. 하나님은 완제품을 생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그 구석진 부분은 충동적 성격일 수도 있습니다. 크신 인내로 하나님은 이 문제 하나를 놓고 계속 우리를 상기시키십니다. 혹은 우리의 어두운 구석은 정신적 공상이나 개인주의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옳지 않은 그 구석을 붙들고서 절대로 놓아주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속에 관한 경이로운 계시에 대하여 잘 배워왔을 줄 압니다. 주님에 대한 우리 마음은 온전합니다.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사역을 통해 우리가 주님과 원칙적으로 바른 관계에서 바로 서 있다는 것도 압니다. 그런 우리에게 성령님이 야고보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인내가 완제품이 되게 하라. 당신 삶의 세세한 구석들을 조심하십시오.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지금 당장 해치우십시오. 당신이 온전히 주님의 것이 될 때까지 하나님은 그 구석을 끝까지 지적하실 것입니다.